요리사가 아닌 일반인이 만드는 현실감 있는 음식. 안녕하십니까. 강고집 유튜브 채널 강작가입니다. 이탈리아 베네치아에 가면 탄식의 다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바다 쪽에서 그 탄식의 다리를 쳐다보면 그 다리를 넘어서 오른쪽으로 가면 감옥소입니다. 옥살이 하러 가는 거죠. 그 다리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통로에 그 바깥을 볼 수 있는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을 딱 쳐다보면 저 멀리 바다가 보이는 거죠. 그 다리를 넘어가면 다시는 살아서 돌아올 수 없다고 해서 그 다리가 바로 탄식의 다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리를 넘어갔다 유유히 빠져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카사노바입니다. 예, 오늘은 카사노바의 음식입니다. 카사노바가 매일 오십 개의 이걸 먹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유럽 대륙을 정복한 카이사르 황제는 매일 이걸 챙겨 먹었고, 로마의 황제 비텔리우스라는 사람은 당시 아주 구했던 이걸 매일 백 개씩 먹기 위해서, 뭐 그때는 뭐 영국에서 그 이게 났으니까 영국에서 이탈리아까지 가져왔으니까 그 비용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억 정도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다 팔 개월 만에 쫓겨났죠, 비텔리우스는. 클레오파트라도 이거 없으면 식사를 안 했다고 하고, 동의보감을 보면 피부를 아름답게 하고 안색을 좋게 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굴입니다. 이것하고 관련해서 배 타는 어부의 딸의 얼굴은 까맣고 굴 따는 어부의 얼굴은 하얗다, 이런 속담도 있습니다. 바다의 우유. 우리나라에서 먹는 방식은 초장을 찍어 먹지만 이탈리아에서는 주로 레몬즙이나 뭐 유럽도 거의 레몬즙을 뿌려서 먹는다고 합니다. 뭐 인체 활력, 뭐 글리코겐, 뭐 당뇨 개선, 뭐 다이어트, 뭐 하여튼 굴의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그 계절 있죠. 뭐 settembre, ottobre, novembre, dicembre, 이 R이 들어가 있는, 아, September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September, 이게 영어에 R이 들어가 있으면 굴을 먹어도 되지만 R이 없어지면 굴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굴은 겨울철 음식으로 돼 있는데 이제 굴철이 왔습니다. 굴은 뭐 굴전, 굴무침, 굴국밥 상당히 많은데 오늘은 굴국밥, 그러니까 굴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는 강고집 다시팩 매운맛, 굴, 무, 표고버섯, 파, 청양고추, 빨간고추, 호박, 국간장, 마늘, 식초, 후추가 들어갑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을 한 오백 정도, 오백? 냄비에 물을 한 팔백 정도 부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저는 강고집 다시팩 매운맛을 사용할 겁니다. 이게 근데 매, 매우냐? 맵질 않습니다. 어, 왜 그렇게 안 맵지라고 그 강고집 뭐 만드신 분한테 물어봤습니다. 이거 왜 안 매워요? 했더니 그 청양고추가 들어올 때 아주 맵게 들어오는 청양고추가 있고 그냥 그렇게 맵지 않은 청양고추가 들어올 때가 있답니다. 그래서 맛을 가름하기가 되게 어렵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물 팔백 정도에 다시팩 하나를 넣고 끓어오르면 약한 불로 한 십 분 정도 우리겠습니다. 재료 손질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물이 끓, 끓기 전에 무를 너무 두껍지 않습니다. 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 해서 이걸 같이 넣고 끓입니다. 무 맛이 좀 우러나게. 그리고 다른 재료는 좀 썰어 두겠습니다. 물이 끓습니다. 자, 불을 좀 줄이겠습니다. 불을 줄이고 팔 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 자, 알람이 울립니다. 자, 다시 팩을 건져내고, 자, 이제 그 다음부터는 간단해집니다. 부추는 제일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고추도 제일 마지막에 폼으로 넣는 거죠. 자, 파를 먼저 넣고요. 호박 넣고 표고버섯도 좀 넣고, 그리고 매운맛을 위해서 청양고추를 좀 넣겠습니다. 그래, 더 들어가자. 한번 쫙 끓어오르면 굴을 넣으면 됩니다. 자, 이제 마늘 티스푼으로 조금, 그리고 국간장으로 간을 합니다. 한 숟가락 정도. 아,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 굴을 넣으면 일 분 안에 꺼야 됩니다. 오래 끓이면 안 됩니다. 자, 굴을 좀 넣겠습니다.
자, 불을 껐습니다. 후추는 조금만 톡톡톡 치면 되니까 조금만 넣겠습니다. 조금만 넣고, 요건 식초입니다. 많이 말고 한 반 티, 반 스푼 정도? 예, 조금만. 그리고 마지막에 아까 부추랑 빨간 고추 폼으로 들어가는 거. 너무 큰가? 빨간 고추는 반. 자, 어차피 색깔 때문에 넣는 거니까 딱 이렇게. 자, 완성입니다. 한번 담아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다. 국물이, 야, 이거 굴만 넣어서는 이 정도의 맛이 안 납니다. 야, 이거 괜찮네. 청양고추를 첨가하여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을 우려낼 수 그런 것 같아요. 잔치국수, 미역국, 콩나물국, 된장찌개, 김치찌개, 버섯전골, 어묵탕, 수제비, 칼국수, 떡볶이 등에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굴만 넣어서는 이 맛이 안 나는 것 같고, 이게 들어가서 우려낸 국물을 하니까 아주 국물이 시원하고 아주 칼칼 깔끔 뭐 이런 거, 이런 것 같아요. 아이, 나도 이 굴 먹으면 카사노바 되나? 안 되나? 음. 자, 아래에 보시면 e-mail 주소가 있습니다. 게시, 게시판 글에 보면 e-mail 주소가 있습니다. 강고집 제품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를 인증샷과 레시피를 보내주십시오. 채택이 되신 분에게는 강고집 선물 세트를 보내드리고, 보내주신 레시피대로 저도 한번 만들어 먹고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강고집 다시팩 매운맛, 굴, 무, 표고버섯, 파, 청양고추, 빨간고추, 호박, 국간장, 마늘, 식초, 후추가 들어갔습니다. 조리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고집 다시팩 매운맛을 우려내면서 무를 같이 넣습니다. 파, 호박, 버섯, 마늘을 넣고 끓입니다. 국간장으로 간을 합니다. 그 다시 한번 한 소끔 끓어오르면 굴을 넣고 일 분 후 불을 끄고 식초와 후추, 부추, 빨간 고추를 올리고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